오늘은 제가 라면으로 한 끼 균형 잡힌 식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냉장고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파와 양파와 배추 속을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아, 제가 아, 요리, 요리인이라서 칼질은 잘 못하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대파는 비타민 C, 비타민 A, 엽산, 철분, 어, 뭐 다양한 항산화제가 들어있어요. 특히 대장암 예방에 좋다고 하고요. 또 류머티스 퇴행성 관절염에 좋다고도 하죠. 특히 이제 눈에 좋은 루테인, 지아잔틴, 베타카로틴이 들어있어서 백내장, 황반변성 예방에도 아주 좋다고 하죠. 또 콜레스테롤 산화를 억제해서 심혈관도 예방을 해주고요. 혈당 수치를 감소시켜서 당뇨병 예방까지 해줍니다. 또 혈관 청소부라고 불리는 이 양파는 고혈압을 예방하고 또 염증을 또 없애주죠. 또 크롬이란 성분이 풍부한데 이 크롬은 인슐린이 세포 속으로 포도당을 잘 넣어주게 하는 역할. 그래서 어, 당뇨병 예방에도 어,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잠도 잘 오게 해주죠. 배추는 비타민 A, 비타민 C, 칼륨이 아주 풍부하죠. 특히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을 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나트륨이 좀 많은 이 라면에 딱이죠. 자, 이렇게 어, 대파와 양파와 배추를 라면에 같이 넣을 건데요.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식이섬유가 많다는 것이죠. 라면에는 몇 가지 오해가 있죠. 화학적인 엠에스지 성분이 들어있는 스프라고 했는데 지금은 대부분 천연의 원료만 쓰고 있죠. 또 방부제 얘기도 있는데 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라면 자체에는 방부제가 들어있지 않고요. 아, 수입 밀가루를 어쩔 수 없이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수입이 되는 과정에서 들어오는 그런 성분은 빵이나 칼국수, 짜장면 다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프에는 나트륨이 꽤 많이 들어있다고 하죠. 그래도 오늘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야채 속에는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칼륨이 풍부하거든요. 라면이 덜 익은 상태로 이렇게 뒤적뒤적 하다가 어, 그릇에 따로 담아내고 어, 나중에 국물을 부으면 어, 이 쫄깃쫄깃한 식감이 훨씬 더 오래 가는 것 같더라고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이 노란 색깔의 라면은 더운 여름에도 입맛을 땡기게 하는 매력이 있죠. 라면이 노란색인 이유는 비타민 비투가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비타민 비투는 음식을 에너지로 만드는데 꼭 필요하고 눈과 코와 입안의 건강을 유지하는데 꼭 필요한 성분이죠. 자, 이렇게 라면을 덜어내고 이 국물에 채소 듬뿍 계란을 이제 넣을 거예요. 채소가 좀 많은 것 같은데 그냥 다 넣어 보겠습니다. 균형 잡힌 영양을 위해서 계란은 꼭 들어가야죠. 자, 미리 덜어놓은 라면빨 위에 영양 듬뿍 국물을 부어 보겠습니다. 혼자서 찍다 보니까 국물이 <laughs> 쫄아서 어, 덮밥같이 돼버렸네요. 잘 익은 열무김치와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무도 정말 영양 만점 반찬이죠. 비타민 A, 비타민 B군, 비타민 C, 베타카로틴, 그리고 사포닌까지 들어있고요. 혈관을 청소해주고 여름철에 기력을 회복해주는 그런 정말 좋은 반찬으로 알려져 있죠. 자, 먹을수록 건강해지는 라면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